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방금 환율 찍어보셨습니까? 1479원 40전입니다. 60전만, 즉 1원만 더 올라가면 이제 1480원 고지를 점령하고 올라가게 되죠. 이 환율을 방어할 수단이 있느냐? 결국은 누군가가 돈을 쏟아부어 가지고 달러를 사면 됩니다. 그런데 달러를 팔아주면 되죠. 그런데 환율 방어를 하기 위해서 국민연금을 건드린다? 이거 국민적 저항이 만만치 않을 텐데 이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방법 없다. 자, 만약에 국민연금으로 환헤지를 하게 되면 미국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당장 환율 조작국 지정이니 뭐니 미국 재무부 이거 당장 들고 나올 텐데, 우선 미국에서 가만히 있어 준다고 하더라도 당장 내일 주식부터 궁금하시죠? 어떻게 될 것이냐. 절대로 제가 이야기하는 게 속지 마라 그랬죠. 뭐냐? 이게 IMF 당시에, 그 당시에 경제 위기는 없다. 우리나라 경제 펀더멘탈은 튼튼하다. 그 펀더멘탈 이야기가 그때부터 영화를 통해서 우리 국민한테 알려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펀더멘탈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 더 많죠, 사실은. 그 당시 극중대사에 누구도 믿지 마라. 아무도 믿지 마라. 그 당시 지금 환율하고 지금 오늘 환율하고가 어떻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이미 2008년도 외환 위기 때보다는 지금 이제가 더 높다는 분석 나오고 있죠. 언론을 통해서 다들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오늘 지금 현재 환율이 어떻게 되느냐? 1479원 40전이면은 60전만 더 올라가면 1480원이 되죠. 1500원이 코앞에 보이는 시절로 가니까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는 이게 똥구멍에 불이 붙었습니다. 이걸 꺼야 될 텐데 안 끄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나라 경제는 무너집니다. 제가 경고하는데 우리나라 경제 무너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주가 지수만 올라갈 수 있느냐, 그게 문제예요. 주가 지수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폭망이에요. 외국인들이 돈을 챙겨가지고 달아날 동안 우리나라는 환율 방어조차 못할 입장에 처해지고 있는데, 어제 지난주 금요일날 외국인이 하루 만에 사상 최고로 3조를 팔았죠. 오늘 보십시오. 7,993억 원 팔았습니다. 코스닥 합치면은 이게 뭐 얼마나 될까? 8천억을 넘기고 있죠.
외국인이 이 차트 그려지는 거 보십시오. 솜씨 좋게 털어먹고 가는 그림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내일은 어떻게 될 거냐? 자, 지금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를 알기 위해서는 달러를 조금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오늘 지금 이제 찍어보니까 100.10이에요. 100.1이에요. 거기에 원달러 환율이 1479원 80전으로 계산했네. 40전인데 뭐 전수는 뭐 그렇다 치고 이것을 이번 올해 1월 달의 달러 인덱스 109.27에 비교하면은 올해 1월 10일이었습니다. 그때가 1월 13일. 제가 오타 쳐놓고 수정 못한 게 가끔 있네요. 그렇게 되면 X값은 1615원 36전입니다. 지금 벌써 1615원 36전이 맞아요. 그렇게 되면 이건 IMF 때보다 펄쩍 높죠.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볼 것이냐. 지금 이재명 정부로서는 이거 제대로 못 막습니다. 왜냐? 이것은 대대적인 정책 실패 때문입니다. 이재명이 정책 실패를 논할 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재명이 펀더멘탈 뭐 그런 이야기하면 입을 째봐야 됩니다. 아, 제가 표현이 좀 심했습니다. 경제 국가 펀더멘탈은 종합주가지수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주가지수 뭐 코스닥 지수, 코스피 지수랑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국가 펀더멘탈은 한 나라의 경제 상태를 나타내는 주요 거시 경제 지표를 이야기하는데 대표적으로 국가 성장률, 물가 상승률, 실업률, 경상수지 이런 걸 가지고 그 나라 경제 펀더멘탈이 튼튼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성장률은 이미 대만한테 확 밟히고 있는데다가 성장률이 국제 평균보다 세계 평균보다 훨씬 뚝 떨어지게 낮죠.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안 가는 게 다행일 정도입니다. 올해 뭐 1% 될까 말까인데 내년이라고 달라지느냐. 여기서 물가 상승률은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장에 가보시거나 주유소에 가보시면 알아요. 국제 기름값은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름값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국제 유가 떨어지는데 왜 한국 기름값은 올라가느냐? 환율이에요. 환율이 잡아먹는 게 보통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시죠? 쉬었음의 청년층이 사상 최대 비슷하게 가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펀더멘탈이 좋아지려 그러면은 경상수지까지 해가지고 펀더멘탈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적어도 지금 우리 젊은 층의 취업, 일자리가 마구잡이로 늘어나가지고 회사를 골라갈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까? 성장률이 세계 평균보다 더 올라가고 있습니까? 세계 평균에 미달하고 있습니까? 물가가 안정되고 있습니까? 실업률이 축소되고 있습니까? 지금 그러합니까?
여기에서 경상수지 흑자가 나요. 그런데 기업들이 경상수지 흑자로 벌어들인 달러를 국내 시장에 안 팔아요. 왜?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까. 예를 들어 미국 지사에다 놔두는 겁니다. 국내로 이걸 달러 팔고 원화를 사지 않아요. 주가지수는 펀더멘탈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 성장률, 물가상승률, 실업률, 경상수지 전부 다 볼 때 펀더멘탈은 이미 무너졌다고 봐야 되고, 치솟는 물가는 실질소득의 감소를 의미하는데 이게 어떻게 펀더멘탈이 유지되고 있다고 하느냐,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환율의 급상승은 원화가치 하락 역시 주가를 올릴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풍부해졌잖아요. 유동성이 풍부해지게 만들어 놓고는 부동산을 꽉 잡아버리면은 돈이 주식으로 몰리죠. 그때 외국인들은 찬스야 하고 먹튀를 하게 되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죠. 이 판에 상법을 개정해서 코스피 5천을 달성하겠다. 여기서 자사주 소각, 기업의 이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재투자를 하거나 우리 경제 발전을 위해서 뭔가 해야 되죠. 그런데 자사주를 소각한다는 것은 기업 자금을 강제로 풀게 해가지고, 즉 돈을 찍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죠. 돈 찍는 것과 뭐가 다른지. 자, 코스피만 올리면 기업의 현금은 사라지고 기업의 투자 여력은 사라지게 되는데, 자, 코스피 올리기 위해서 돈을 정부 돈 푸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기업 보고 무조건 풀어라. 자사주 소각. 그러면 당연히 그 시기 동안 자사주 소각하는 동안 주가는 올라가겠죠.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자사주 소각 끝내고 난 다음 그때 외국인은 먹튀하겠죠. 이거는 론스타하고 다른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돈 놓고 돈 먹게 해서 돈 먹고 가는 거는 못 말립니다. 론스타하고 뭐 물러내라 이런 것도 없어요. 오히려 외국인이 수익을 실현하고 먹튀하는 상황이 연출되면은 그것은 오히려 공포가 됩니다. 나중에. 그나마 코스피 지수가 떨어지는 것이 다행이라고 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적어도 와장창 먹튀는 안 당할 테니까. 그러면은 외국인 지금 이제 주가 지수가 너무 올랐잖아요. 원래 2500대에 있던 것이 지금 3000, 저는 거품이 끼어도 3500, 이거는 거품이 이빠이 낀 거다. 그러면 3500 넘어간 거는 이거 몰 거품이다. 저는 그렇게 분석했죠. 어떤 분석가는 3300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외국인이 국내 투자자들을 빨아먹고 먹튀하는 것을 막고 정책이 제정신을 차리도록 할 수 있으려면은 종합주가지수가 떨어지는 게 오히려 낫죠. 아, 이 정책 이거 바꿔야 되겠다. 정책을 어떻게 바꾸느냐 하면은 제가 수백 번 이야기했지만 정책 자체가 기업 친화적으로 바뀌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야 경제 펀더멘탈이 튼튼해가지고 진짜로 성장률이 세계 그래도 평균보다는 조금 위로 올라가고 물가가 안정되고 실업률이 축소되고 젊은 층들이 일자리가 늘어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주가지수가 오르면 그건 박수를 칠 일이에요. 그게 바로 펀더멘탈하고 주식하고 같이 가는 게 정상이고 그렇게 되는 것이 바람직하죠. 그런데 환율이 그걸 봐주지가 않죠. 자, 1460원이 뚫렸다 한 게 제가 살 날 전이죠. 그런데 오늘은 마침내 1479원을 79원 40전, 60전만 올리면 바로 1480원으로 돌파합니다. 지금 방금 찍은 겁니다. 방금. 이거는 국내장, 해외장, 즉 외국장은 밤에 쓰죠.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사실상 24시간 돌아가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지구가 동그랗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상태에서 국민연금을 가지고 논다? 이거 국민연금 잘못 가지고 놀다가 니들 책임질 자신 있나요? 이거 잘못하면 진짜로 혁명이 일어날 판입니다. 국민연금 건드리다가는. 자, 예전에는 이런 용어들 자체가 좀 낯설었죠. 그런데 이제는 전 국민이 이런 용어들을 알기 시작해버렸습니다. 아니, 자기 노후 자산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제는 모른 척 할 수가 없는 거죠. 정부가 국민연금을 외환시장 안정수단으로 쓰겠다는 말까지 하면 사람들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데도 오늘 드디어 그 이야기를 꺼낼 수밖에 없었죠. 뭐냐? 외환당국이 국민연금하고 전략적 환헤지 논의를 시작했다 하면서 이 사자협의체를 구성했는데 이 사자협의체는 뭐냐면은 기재부, 보건복지부, 한국은행, 국민연금 이렇게 네 군데입니다. 그러면 기재부가 끼는 건 알겠는데 보건복지부가 왜 끼느냐? 이 국민연금이 우리 저거 아니잖아요. 우리 국민재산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재부는 당연히 끼있고 보건복지부는 이제 미래 복지를 위해서 낀겨야 되겠고 한국은행 그리고 국민연금 이렇게 되면 국민연금 4대 1로 당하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서 환율이 일정 기준을 넘었으면 달러 자산의 일부를 매도하는 전략적 환헤지 방안이 논의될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그렇게 보였는데 최근에 원화가 이렇게 가치가 떨어지는 일이 장기화되고 있으면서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 규모도 빠르게 늘었습니다. 지금 어차피 달러 환율 올라가면은 해외 투자를 해가지고 돌아올 때는 환차 이익이라도 올려야 되겠죠. 국민연금이. 그 환차 이익은 국민가 아닙니까? 우리 이익 아닙니까? 달러가 100원일 때 나가가지고 돌아올 때 200원이 되면 100원만큼 이익이 남잖아요. 그거 우리 국민의 소득이 되잖아요. 그걸 정부에서 뺏어 먹는다? 자, 달러 자산을 늘리려면 그만큼 시장에서 달러를 사들여야 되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환율 상승 압력이 커지는 게 당연한데, 그래서 등장한 카드가 바로 전략적 환헤지라는 요술입니다. 요술. 일정한 환율에 맞춰서 달러를 미리 확보하거나 위험을 줄이자 하는 그런 방식이라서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괜찮은 방법이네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즉 단기적으로는 외환시장의 안정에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입장에서 볼 때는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환헤지는 환율 상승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주식을, 수익을 포기하는 셈이 되는 거죠. 우리 이익을 포기해라. 정부가 안정을 강조하면 국민연금의 장기 수익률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게다가 600조 원이 넘는 해외 자산이 걸려있는 만큼 작은 정책의 변화에도 시장이 크게 반응할 수가 있겠죠. 이쯤 되면 시장 안정의 열쇠인지 새로운 부담인지 헷갈릴 수밖에 없죠. 정부는 국민연금이 환율 급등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지만 금융 전문가들은 그 방향이 자칫하면 연금의 독립성을 해칠 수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실제 지적을 하고 있어요. 왜냐? 국민연금은 니게 아니고 우리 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국민의 자산 가치를 최우선으로 지키는 게 목적인데, 정부가 단기적으로 환율 안전 목적에 따라 움직이기 시작하면 연금이 정책의 도구로 전락할 수도 있다 하는 우려. 보건복지부 관계자들도 헤지는 연금 수익에 도움이 될 때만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 또 한국은행하고 맺은 650억 달러 규모의 외환 스와프 재개도 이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데, 왜 니들이 잘못한 거를 우리 국민연금 가지고 커버하려고 그러느냐. 외환 스와프를 재개하면 외환 보유액에서 달러를 끌어와 가지고 시장 부담을 덜어줄 수는 있지만 동시에 미국의 재무부가 다시 또 문제 삼을 가능성이 아주 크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환율 안정에다가 외교 리스크 그리고 연금 수익률까지 복잡한 이야기가 얽혀 나가고 있는데, 국민연금한테 시장의 불안감을 잠시 누를 수 있지만 그 대가로 수익률이 흔들리게 되면 국민연금한테 이렇게 강요했다 하면은 결국 손해는 국민이 보게 되고, 국민이 손해를 실질적으로 보는 일이 발생하면 국민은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왜? 이게 네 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돈이라는 거죠. 이재명 네 돈 아니다 이거죠. 차라리 저수지에 돈을 갖다 풀든지.
자, 고환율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게 돼버린 게 더 문제인데 이미 구조적인 문제로 자리 잡았고 정책 실패가 확 드러난 확인되는 상황이라서 단기적인 환헤지보다 더 근본적인 대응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만약 환율 안정 효과가 크지 않다면 정부 정책 신뢰성에도 금이 갈 거고, 반대로 효과가 크면은 다른 연기금이나 공공펀드에도 손을 또 벌리고 지랄을 하겠죠. 결국 국민연금은 두 가지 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정부 요구에 따라 단기 안정을 선택하는 신용을 내주든지 아니면 장기 수익률을 지키기 위해서 독립성을 유지할 건지 어느 쪽이든 쉽지 않을 텐데 국민연금 말 안 들으면 또 국민연금 이사장도 갈아치워버릴 거 아닙니까? 이게 골 때리는 겁니다. 경제를 정책으로 누를 수가 없어요. 어떤 정책도 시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진짜로 지켜야 할 거는 환율 그 자체가 아니라 시장의 어떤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는 경제의 체력과 구조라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경제 체력이 지금 어떤 지경이 되어 있는지는 다 아실 겁니다. 거기다가 노란봉투법, 더센상법, 중대재해처벌법 등등으로 기업이 모가지만 조르고 있으면은 이게 우리나라 경제를 튼튼하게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펀더멘탈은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미 다 무너졌다는 거 아닙니까? 펀더멘탈 다시 뭐라 그럽니까? 성장률이나 물가상승률, 실업률, 경상수지 등등등인데 여기서 지대로 굴러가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미 그럼 펀더멘탈 무너졌다고 볼 때는 결국 꺼내 쓸 수 있는 돈을 찝쩍거릴 수밖에 없는데 그걸 왜 우리 재산을 건드려? 그거는 참을 수 없는 거죠. 저는 이 펀더멘탈이 이미 무너졌다라는 진단을 하는 쪽에 속하는데 만약 그렇지 않다면은 그런 자료를 제시하면서 제가 공개 토론해도 좋습니다. 데이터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미 환율 이만큼 올라가 버리면은 1479원 40전, 60전만 더 올라가면 1480원, 좀 이따가 1500원을 넘기게 생겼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갈 것을 심지어는 국민연금을 동원할 것이라는 그런 소문이 나오고 있는데도 1479원 40전이라고 하면은 이건 대책이 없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결국 정책의 실패가 만들어내고 있는 현상은 정책의 실패를 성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돌리는 겁니다. 그러면 돼요. 당장 내년 예산부터 적정 규모 예산으로 바꿔야 되겠죠.
100조를 부채를 발행한다고? 나라 빚내가지고? 결국은 모든 것이 이렇게 가는 데다가 이재명이 뭐 외교를 잘한다고? 미국에다가 선박 분야에 1500달러, 1500억 달러, 200억 달러 여기서 또 퍼주면 환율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원화 가치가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나라 말아먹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상황에 미국에 1원도 퍼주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데 여기서 퍼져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누가 저보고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 알겠다. 그러면 대안이 뭐냐? 대안을 제시하라. 대안 제시할게요. 당장 이재명 정권의 정책을 바꿀 수 있도록 국민 여론이 모여야 합니다. 그것 말고는 아무런 대안도 없을 겁니다. 왜냐? 정책 실패가 만들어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대국민 퍼주기, 그걸로 일어나서 늘어난 유동성, 그 유동성이 부동산 쪽으로는 못 가고 주식으로만 쏠리게 만들면서 주식의 거품이 잔뜩 끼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미국 AI 거품하고는 종류가 다른 겁니다. 미국 AI 거품은 시장의 거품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은 정책 실패로 인한 거품. 이거는 정책을 원위치하는 균형재정 그리고 기업 친화적인 대책 말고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대책은 뭐냐? 정부 정책을 급선회해서 원위치 시키는 것 외에는 대책 없습니다. 그것이 대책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